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차량 현대자동차의 더 럭셔리그랜저 Q270 스마트팩 등급의 차량이고 2010년식 12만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검정 색상의 외관도 엄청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옵션이란 옵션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엠블럼부터 이렇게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요, 관리 상태 2010년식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진짜 있는 그대로 지금 찍어드리는 건데 정말 이 차량이 2010년식인가 라고 느껴질 정도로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외관 상태 진짜 퍼펙트하고 그 다음에 네, 썬팅 부분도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90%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네, 엄청나게 깔끔해요. 장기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도 정말 엄청나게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네, 썬팅 부분 네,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 내려오는 라인, 네, 내려오는 라인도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전반적으로 네, 조금 이렇게 얼룩이 있지만 이거는 한번 이렇게 닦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전반적으로 되게 넓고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랫부분은 엄청나게 상태 좋아요. 네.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진짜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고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외관 상태 엄청나게 퍼펙트해요. 퍼펙트하다는 거, 네, 강조시켜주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보실게요. 네, 2열 공간 보시면 뒷열, 그리고 바닥, 네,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뿌롱. 네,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12만 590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 네, 이렇게 내비가 확실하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네, 정확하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토, 네, 여기 온도 조절 이렇게 양쪽으로 가능하고요. 여기 풍량, 네, 네, 이렇게 완벽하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CD 넣는 공간, 그리고 네, FM 라디오 소리 되게 선명하고 아름답게 들리는 차량입니다.
돌아온다는 캐나다의 부메랑 키즈 등이 캥거루족과 의미가 연결됩니다. 캥거루족이.
이쪽에 열선, 이쪽에 후속 커튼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컵홀더, 그리고 여기 콘솔 박스, 네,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모드 버튼, 뮤트, 여기 볼륨 조절 기능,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쪽에 보시면 브레이크 높이 설정해주는 버튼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연식 대비 키로수 딱 알맞고, 그리고 관리 상태 최고라는 거, 이렇게 보여진 그대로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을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되게 조용하고 완벽하게 들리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 부도갱을 조금 이렇게 채워놔야 될 것 같아요. 부도갱을 채워놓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중간 마진이었고 정말 확실한 차량만 지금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최선을 최고를 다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